이천이십이에서 이십삼 시즌 유럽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에서 얼굴에 부상을 당해 전반 교체 아웃된 손흥민이 눈이 퉁퉁 부은 채로 토트넘의 십육 강 진출을 축하하는 모습이 공개됐다. 눈을 제대로 뜨지 못할 정도로 눈이 부은 상태였지만 동료들과 기쁨을 만끽하는 모습이었다. 손흥민의 모습은 이일 역전골을 넣으며 토트넘의 십육 강 진출에 기여한 피에르 에밀 호이비에르의 사회관계망 서비스를 통해 공개됐다. 토트넘은 이날 프랑스 마르세유의 스타드 벨로드롬에서 열린 마르세유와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 D조 최종 육 차전 원정 경기에서 이 대 일로 승리했다. 이로써 토트넘은 조 일 위로 십육 강 진출에 성공했다. 퇴장 징계로 벤치에 앉지 못한 안토니오 콘테 토트넘 감독 대신 기자회견에 참석한 크리스티안 스텔리니 코치는 내일 손흥민의 상태를 다시 확인해봐야 한다. 하지만 그는 라커룸으로 들어간 뒤 조금 나아졌고 승리를 함께 축하할 수 있었다고 전했다. 토트넘은 이미 히샤슬리송과 데얀 쿨루세브스키가 부상으로 공격진에서 이탈한 상태다. 콘테 감독은 빡빡한 일정에도 로테이션을 가동할 수 없는 상황이라며 어려움을 호소해왔는데 여기에 손흥민에게도 문제가 생기면 고민은 더 커진다. 만약 손흥민이 뇌진탕 증세를 보일 경우 칠 일 오전에 열리는 리버풀과 정규리그 경기에는 출전할 수 없다. 영국 풋볼 런던은 손흥민이 경기를 뛸 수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한 뇌진탕 프로토콜을 따라야 한다며 결장 가능성을 전했다. 공개된 사진에서 손흥민은 왼쪽 눈이 퉁퉁 부어 제대로 뜨지 못하는 모습이었다. 그러나 동료들과 승리를 만끽한 채 입꼬리가 살짝 올라가며 웃는 표정을 보였다. 부상 정도는 확인되지 않았으나 우려했던 것만큼 심각한 상황은 아닌 것으로 보인다. 손흥민은 전반 이십삼 분 중원에서 마르세유의 찬셀 음벤바와 공중볼 경합을 벌이다 어깨에 얼굴을 강하게 부딪혀 쓰러졌다. 부상 당시 그라운드에 오 분여간 쓰러져 일어나지 못한 손흥민은 코에선 출혈이 발생했고 코와 눈 주위가 크게 부어올랐다. 이에 안와골절, 안면함몰 등 우려의 목소리가 나왔다. 이날 경기 종료 후 크리스티안 스텔리니 코치는 손흥민의 부상 정도에 대해 내일 확인해봐야 한다. 의료진 진단을 기다리고 있다며 주의해야겠지만 나쁘지 않다. 하지만 정확한 건 내일 체크해봐야 한다고 말했다. 안토니오 콘테 감독은 앞서 퇴장 징계로 인해 벤치에 앉지 못한 채 경기를 관람했다. 잉글랜드 축구협회의 규정에 따르면 뇌진탕 진단을 받은 선수는 최소 육 일간 경기에 나서지 못한다. 스텔리니 코치는 뇌진탕인지는 아직 확실하지 않다. 손흥민은 얼굴을 다쳤고 눈이 부어올랐다고 설명했다. 손흥민은 파울로 벤투 감독이 이끄는 한국 축구대표팀의 핵심 멤버다.
이천이십이 국제축구연맹 카타르 월드컵 개막이 삼 주도 남지 않은 상황에서 손흥민의 부상 정도가 심각하다면 벤투호에도 비상이 걸린다. 만약 손흥민이 뇌진탕 증세를 보이면 잉글랜드 축구협회 규정에 따라 최소 육 일간 경기에 나설 수 없는 것으로 전해졌다. 이 경우엔 칠 일로 예정된 리버풀과의 홈 경기에 결장할 가능성도 있다. 영국 풋볼 런던은 손흥민이 경기를 뛸 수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 뇌진탕 프로토콜을 따라야 한다고 보도했다. 한편 손흥민의 부상으로 한국의 축구대표팀 벤투호에도 비상이 걸렸다. 코앞으로 다가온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에 주요 선수들이 부상으로 낙마가 속출하고 있어서다. 손흥민의 부상 정도가 심할 경우 대표팀의 큰 변수가 될 수 있는 만큼 비상한 관심이 쏠리고 있다.